네, 오늘 말씀 에스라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읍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에게 소문을 보내고 왕이 지시한 땅을 성읍을 공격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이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당신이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침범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이 반역하는 정치가 없어지리이다 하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문을 내라 낭독하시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 항상 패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이제는 예루살렘에 다스리는 그런 흉한 일이 있어서 왕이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더라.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가서 이 일에 그에게 말하라. 어찌하여 말하여 왕에게 손해가 되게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어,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또 하나님께 저희의 모든 기도 제목 아뢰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 제목과 마음의 소원을 아시오니 들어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 붙들고 이 세상을 올바르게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에스라 사 장을 읽었는데 어, 우리가 이 에스라 사 장을 읽을 때 좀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면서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알아야 되는 것이 이 성경은 어, 시간 순서대로 쓰인 것이 아니라 그 주제에 맞게 쓰였습니다. 오늘 에스라 사 장도 주제를 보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방해하는 세력에 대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방해하는 이유가 자기들이 사마리아에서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함이죠. 어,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에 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그 성벽 건축을 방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뭐 지난주 토요일에 말씀드렸듯이 그 총 삼 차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됩니다. 일 차에서는 이 스룹바벨이 사람들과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 차 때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와서 그 지어진 성전에서 영적인 회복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삼 차 때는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짓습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남유다가 바빌론에 망한 것이 주전 오백팔십육 년, 그리고 칠십 년 뒤인 성전이 지어진 것이 오백십육 년. 그러면 성벽은 그거보다 더 나중에 지어졌겠죠. 우리가 이 에스라 사 장에서 어제 읽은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은 그 스룹바벨의 성전, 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장면입니다. 그 페르시아 왕 다리오 때, 다리오 때까지 오늘 마지막 말씀에 나오는 그 다리오 때까지 관리들이 뇌물을 주어서 성전 건축을 방해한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주전 한 오백삼십육 년 정도의 일입니다. 그런데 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어, 성벽, 그러니까 성전 건축을 방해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 그러니까 느헤미야 때, 느헤미야 오기 전에 그 성벽 건축을 방해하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 왕들의 이름이 이제 다르죠. 처음에는 다리오 왕에게 조서를 보내는데 나중에는 이 아하수에로가 나오고, 그리고 뭐 또 아닥사스다 이런 왕이 나옵니다. 아하수에로는 여러분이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크세르크세스라고 해서 어, 영화 삼백에 나왔던, 예, 그런 왕이기도 하고, 그 에스더에 나오는 아하수에로가 이 아하수에로입니다. 그 아닥사스다는 아하수에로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더 나중에 일인 것이죠. 나중에 이 느헤미야를 보내게 되는 그 왕이 이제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장을 읽을 때 사장이 그냥 그 성전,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내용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 건축과 더불어서 나중에 있었던 먼 미래에 있는 그 성벽 건축에 방해했던 그 일들까지도 함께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읽으면은 아 그냥 방해하는가 보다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이걸 꼼꼼히 보면 이게 이해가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 나중에 왕이 지금 방해하는 일들의 이름이 나오지? 라고 읽을 수 있는데 전혀 다른 시대를 지금 동시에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전 건축과 나중에서 성전 건축, 성벽 건축을 방해했던 사람들 함께 그 주제에 맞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성경의 시간 순서가 아니라 주제를 중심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 사장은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 전반적인 이 방해 공작에 대해서 나루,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그 십일 절부터의 말씀은 이 아하수에로 때 성벽 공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그 글을 올렸지만 그다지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아들인 아닥사스다 왕 때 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다시 한번 글을 올립니다. 뭐 방백과 서기관이라는 말은 그 지역의 유지, 관리, 어떤 기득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들이 올린 글의 내용이 이것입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은 예전부터 반역을 일삼는 성읍이라 아마 선왕들이 남긴 기록을 봐도 그 성이 얼마나 반역을 하고 황실에 얼마나 손해를 끼쳤는지 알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다시 성벽을 쌓고 있습니다. 그들이 성벽을 다시 다 쌓으면 다시 한번 방해를 하고 조공과 관세를 바치지 않아서 피해가 될 것입니다. 제가 나라의 녹을 먹는 그 몸으로 폐하께 욕이 돌아갈 일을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아뢰입니다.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닥사스다가 이 글을 받아보고 조서를 이렇게 조사를 시켰더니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예전부터 황실에 자주 반기를 든다라는 것이 발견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시를 내려서 이 성을 쌓는 일을 중지를 시킵니다. 이것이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이고 다시 마지막 절 이십사 절은 다시 돌아와서 이제 성전 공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에 이어지는 말씀이 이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이 되니라. 우리가 배경을 모르고 읽으면 이 내용이 굉장히 좀 이해하기 어렵고 전혀 다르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수많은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성전 건축과 또 성벽 건축은 이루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clears throat> 우리가 기대에 차서 그 일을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말씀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순조롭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보듯이 예루살렘의 성전 공사도 또 성벽 공사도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반대 세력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가치관과 정반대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잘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낮아져라, 나눠줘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 손해가 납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 손해를, 작은 손해를 두고 보지 못하는 것이죠. 이 사마리아 사람들도 자기들의 기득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죽을 힘을 다해서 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처럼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고 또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냥 기대에 차서 잘 되겠지 라는 그 기대에서 잘 안 된다고 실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 이십 절에 보면 아닥사스 왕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관세를, 관세와 통행세를 바쳤도다. 아마 여기 이 옛적에 나오는 큰 군왕은 아마도 이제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 때 이 강대국이었던 이스라엘을, 유다를 얘기하는 거죠. 그 아브라함과 모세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그 축복과 영광이 옛적 일이 되어버린 것이죠. 옛적에는. 지금은 뭐 망도 없고 군대도 없고 성벽도 없고 페르시아의 그저 한 변방일 뿐입니다. 예, 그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그 축복을 받기는 했는데 지키지를 못한 것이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은 너무나 좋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의 삶에서 지켜나가는 겁니다. 유지시켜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복을 받았느냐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복을 잘 유지시키고 이끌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도 복을 받아서 왕이 됐지만 지키지 못했죠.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이 유다도 제자로 부름받았지만 결국 그 은혜를 저버리고 자살을 선택하는 비극적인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제가 고등부 때 저랑 친했던 친구 하나가 이제 뭐 신앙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나도 중등부 때는 회장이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얼마나 안타까운 말입니까? 왜 중등부 때는 회장이었는데 고등부 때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걸까요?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은 쉽습니다. 우리가 한 번의 회심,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 감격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정말 뼈저리게 느낄 그 회심의 때가 있죠. 그때 우리는 다시 다짐하고 헌신을 다짐하고 우리의 삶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모든 것이 다 잘 되겠지라는 그런 기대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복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세상의 거친 물결 속에서 우리가 그 복을 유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복이 무엇이 있습니까? 혹시 예전에 받은 복을 지금 잃어버리신 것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그 사랑이 식은 것 같다면 우리가 다시 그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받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 옛날에 신앙생활을 돌아보면서 아, 나도 젊었을 때는 참 그렇게 열정이 있었는데 아, 그러면서 한숨 짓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은혜와 그 감격과 사랑을 에, 오늘 지금 이 순간 잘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보다 오늘이, 또 오늘보다 내일이 더 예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에게 주신 복을 잘 지켜나가는 진정으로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는데 정말 이 세상 가운데 그게 쉽지 않아서 혹시나 포기했거나 주저앉았던 그런 일들이, 그런 하나님의 명령들이 있다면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끝까지 완주하도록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담임 목사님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 전도단이 있고 또 많은 전도 활동이 있는데 우리의 삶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을 만나고 회심하고 정말 주님께 받은 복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또 성벽을 건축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참 수많은 방해의 세력들이 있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 가운데 넘어져서 포기하고 중단되는 일들도 하나님 때로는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무너져 있었고 때로는 주저앉아 있었던 그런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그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그들을 일으키시고 다시 한번 그 성전 건축에 힘을 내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포기하지 않고 주저, 주저앉지 않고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어떤 후유증도 남지 않고 정말 깨끗하게 나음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오늘 어, 좀 화요일입니다. 우리 전도단 모임이 있고 또 모든 모임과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또 기도의 제목, 또 하나님 우리의 답답한 마음들, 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정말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사는 우리를 주님 쉽게 놔두지 아니하고 방해할 때도 많고 때로는 우리가 정말 그 거친 세상의 물결에 정말 막혀서 때로는 포기하고 주저앉은 일들도 하나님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의 그 모든 가치관 속에서 그 거친 물결 속에서 하나님 정말 그 살아있는 물고기와 같이 그 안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기를 원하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포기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는 우리 모든 상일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어떤 증상 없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또 모든 후유증 없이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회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